조성신 원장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아이들과 함께 생활해왔으며 앞으로도 이곳에서 아이들 교육에 노력하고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병방시장 현대화 사업 일환으로 병방시장 주차타워 건설을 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건물주를 만나 제가 하고 있는 학원 건물이 병방시장 주차타워 건설에 포함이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저희 건물은 매매하지 않을 테니 학원을 계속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건물주께서는 매매하지 않을 테니 보수공사해서 학원을 계속 운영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약속을 듣고 오천칠백만 원이라는 돈을 사비를 털어서 보수공사를 하였습니다. 칠 개월 이후에 다시 찾아와서 건물을 팔겠으니 비워달라는 것입니다.
너무도 어처구니 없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후 건물주께서는 명도를 하였고 저는 십이월 이십사일 날 쫓겨나야 할 신세가 됐습니다. 저와 직원들 그리고 아이들은 현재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그리고 계양구청장님, 이 지역 사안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어려운 영세 상인들 가슴 아픔을 헤아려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칠 년도 십이월경에 어, 주인이 그 교회 계약 기간이 만료되었으니까 어, 이제 어, 이 층, 삼 층을 원룸으로 만들 계획이고 그래서 다른 자리를 알아보라고 그랬습니다. 건물을 매입해서 주차장을 만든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천십이 년 이월경에 구청의 지역경제과에 가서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한 계획이 있고 구청에서 협의서를 써오라고 그랬기 때문에 협의서를 써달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협의서가, 어, 그 구청에서 내준 것인지 아니면 주인이 만든 것인지 의아해 하니까 주인이, 어, 다, 다음 날, 어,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날 구청에 들어갈 계획이 있으니까 같이 들어가자고 했습니다. 어, 이러한 그 과정에서, 어, 저희는, 어, 이천십삼 년 일월 십팔일 날 교회를 이전하게 되었는데 이천십삼 년, 어, 일월 십팔일 날 교회를 이전하고 나서 그 뒤에 알게 된 사실은 이천십삼 년 일월 십팔일 날 주인들과 구청이, 어, 이제 그 계약을 체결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 아무쪼록, 어, 구청에서, 어, 세입자들에게, 어, 합당한, 어, 제안들을 해주시고 좋은 결론들을 내주셔서, 어, 이제 세입자들이 어려운 일 당하지 아니하도록, 어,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여기 건강원을 이 자리에서 육 년을 칠 년째 접어들고 하고 있는데, 저희 일 년 중에 제일 성수기인 지금 이 시점에 시월 이십사일 날 이제 강제 철거를 당했어요. 저희는 지금 아이를 셋을 키우는데 이렇게 쫓겨나서 정말 십 원 한 푼 못 받고 쫓겨나서 일도 하나도 못 하고 있는데, 님, 시장님, 이거, 응? 두 분이 일 없는 영세상인을 좀 널리 보살펴서 이렇게 힘없는 영세상인이 우는 일이 없도록 좀 좋은 행정 좀 펼쳐주시길 바랍니다.